박수홍은 정자 냉동, 김다예는 난자 냉동. 김다예는 고백, 우리가 아이를 낳기 위해 인공수정을 이십 번 했습니다. 비용 최대 십억 원. 박수홍, 누군가 내 아내와 아이들을 해치게 놔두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이 방송에서 정자 동결 사실을 인정한 소식이 화제가 되면서 많은 연예인들이 방송에서 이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임신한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는 최근 케이비에스 인터뷰 녹화에 참여해 난자 냉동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김다예가 임신 후 건강이 여전히 많이 약해 집에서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다예는 임신을 위해 남편과 인공수정을 스무 번이나 했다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케이비에스 기자는 김다예가 그 많은 고통을 견뎌냈고 다행히 결국 김다예의 고통이 결실을 맺어 김다예가 동시에 쌍둥이를 임신하게 됐다는 소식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박수홍은 소식을 듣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소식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다예는 인공수정 비용이 어마어마하다고 고백해 김다예와 박수홍은 인공수정 스무 번으로 최대 십억 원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김다예는 인터뷰 말미에 아이를 낳기 힘든 부부들이 믿음을 갖고 하루빨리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최근 박수홍의 부모님은 김다예의 임신 소식에 안타까움과 걱정을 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수홍도 이에 익숙해져 지금은 아내와 뱃속의 두 아이가 자신에게 가장 중요하며 박수홍은 누구도 아내와 두 아이를 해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